제목 그대로야. 아마 이 채널에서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 상당히 많겠지. 그런데 다들 투자든 뭐든 성공할 수 있을까? 내가 생각하는 그릇은 양손에 한 가지씩 모두를 들고 있는 사람만이 성공한다고 봐. 성실함, 다른 사람을 뛰어넘는 꾸준함과 지속적인 반복에도 지치지 않는 자. 언제까지? 될 때까지. 그러나 그것만으로 성공이라고 볼 수 없지. 하나 더 필요하지. 욕망이 살아있어야 돼. 공부머리를 말하는 게 아니야. 국영수 그런 거 다 갖다 버려도 좋아. 그 대신 그 분야를 파고들 지적 능력이 필수적이지. 그건 이루고 싶다는 욕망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얘기야. 제목을 봐. 인생은 종이 한 장 차이야. 아니, 생각 자체가 종이 한 장 차이야. 한 번 사는 세상 원 없이 쓰고 가겠다는 생각. 똑같은 말로 시작하지만 한 번 사는 세상 뜨겁게 살고 가겠다는 삶. 그럼 아마 어느 사람은 이렇게 반문할 거야. 그 돈 다 못 쓰고 가면 어떡하냐고? 그런 생각이기 때문에 성공하지 못하는 거야.